마이티 카모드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4개의 바퀴에서 해상 전력으로 시선을 돌려 2025년 한국 조선업계가 공개한 놀라운 차세대 항공모함 콘셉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한화오션의 고스트 커맨더 2입니다. 항공모함이 무엇일 수 있는지를 대담하게 재해석한 선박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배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길이 약 240m, 배수량 약 42,000톤의 고스트 커맨더 2는 유선형의 저항 최소화 선체와 유인 및 무인 항공기를 모두 최적화할 수 있는 비행갑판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개의 높이 솟은 아일랜드 구조물은 독특한 실루엣을 만들어주며 비행갑판에는 전자기식 캐터펄트 시스템과 착륙용 제동 와이어가 포함되어 신속한 이착륙을 지원합니다. 상부 구조물의 마감은 스텔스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요소, 각진면, 레이더 단면 감소 구역, 통합 센서돔을 강조하며 전통적인 항공모함 실루엣의 극적인 진화를 보여줍니다. 성능 측면에서 아직 개념 단계이지만 강조점은 단순 속도가 아닌 민첩성, 유연성, 그리고 무인팀 운용에 있습니다. 이 선박은 고정익 드론, 회전익 UAV, 무인 수상 수중 차량을 위한 well deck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즉, 성능 평가가 단순히 엔진이나 최고 속도만이 아니라 센서 융합, 네트워크 운용, 무인 자산 통합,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포함합니다. 다중 도메인 능력을 갖춘 고스트 커맨더 2는 공중력, 해상력, 무인 공격 및 정찰 능력을 동시에 발휘할 수 있는 미래 지향적 플랫폼입니다. 내부 리뷰, 간략히 선박 내부의 격납고는 항공기뿐만 아니라 다수의 UAV와 지원 인프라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갑판과 격납고를 연결하는 엘리베이터와 공격 임무, 감시, 물류, 인도적 지원 간 빠른 재구성을 가능하게 하는 모듈형 구획이 특징입니다. 지휘 통제실은 AI 지원 의사결정과 무인 차량 통합 운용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요약하면 내부는 깔끔하고 목적에 맞게 설계되어 있으며 과거형 항공모함보다는 미래형 작전을 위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스트 커맨더 이 콘셉트는 한국 해양력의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인 해군 항공 능력과 무인 시스템의 신기술을 결합했으며 깔끔하고 현대적인 외관과 임무 중심의 내부 구조를 자랑합니다. 기술, 전력 투사, 해상 설계의 융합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주목할 가치가 있는 콘셉트입니다. 마이티 카모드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상, 해상, 공중을 아우르는 최첨단 차량 리뷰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